와, 행사가 엄청 다채롭지 않나요, 선생님?
와, 아까 공연도 있고 뭐 부스도 있고 정말 다채로운 이 행사에서 또 사회를 보신 사회자분을 안 모실 수가 없죠.
네네. 아, 그렇죠. 너무 잘 보셨던데 한번 모셔볼까요?
아, 그럴까요? 와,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혹시 시간 잠깐 괜찮으실까요?
아, 예, 괜찮습니다.
그러면
네.
아, 네.
잠깐 이동하셔가지고 인터뷰 가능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가, 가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야, 이렇게 또 바쁘신데도 인터뷰에 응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야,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아닙니다.
아, 먼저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김지현 선임 전문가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아니 저는 진짜 아까 사회를 너무 잘 보셔서 저 진짜 선생님한테 그랬잖아요.
아이고.
아, 아나운서 분을 데리고 왔나 보다.
음. 어, 아나운서 아니신가요?
아닙니다.
저는 너무
<laughs>
네.
이번 행사를 간단하게 모르시는 분한테 설명한다면 어떻게 설명하실까요?
유네스코 교육의 미래 국제 포럼은 유네스코가 유엔의 유일한 어, 교육을 전담하는 국제기구로서 이 교육의 미래라는 정말 큰 주제를 전 세계인들과 함께 한번 이야기해보자 하고 만든 자리입니다.
유네스코 한국위원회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알고 싶어요.
네, 유네스코 한국위원회는 유네스코와 한국 사회를 연결해주는 그런 브릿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포럼에서도 교육의 미래에 대해서 그럼 한국은 어떻게 기여하면 좋을지 여러 생각들을 나누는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유네스코 한국위원회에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연결고리 역할을 톡톡히 하고
네, 맞습니다.
아, 너무 잘하시고 계시는 것
있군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같은데
네.
<laughs>
이번 행사에 본인이 맡은 역할을 자세하게 설명해 주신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아이고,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려도 되는 건가요?
네.
아, <laughs> 그럼요. 저희는 솔직한 답변 좋아합니다.
피디님들이 알아서 하실 겁니다.
네. <laughs> 정말 전 세계적인 학자분들 많이 오셨는데요.
네.
이분들이 한국에 오셔서 중요한 행사에 잘 참가하고 가실 수 있도록 의전을 네, 하는 역할을 맡고 있고요.
음.
음.
그리고 또 이제 잘 홍보돼서 많은 분들이 정말 교육의 미래라는 중요한 그런 주제에 대해서 생각해 보시는 시간 가질 수 있도록 홍보, 네, 이 두 가지 크게 맡고 있습니다.
아.
와, 좀 준비 과정에서 꼭 기억나는 에피소드나 또 힘들었던 점이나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 그 준비 과정이 사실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네, 왜냐면, 왜냐면, 네, 포럼이 지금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어제만 하더라도 한 장관님이 오시는지 안 오시는지 끝까지 알 수가 없어서
아, 지금도. 지금도. 네. 어. 아.
아.
심지어 이제 그분의 출발이라든지 이런 거가 대외비예요.
야.
아, 극비.
네, 왜냐면 또 굉장히 극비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은 그냥 안 오셔갖고 돌아왔어요.
네. 야.
<laughs> 네, 그래서 뭐, 예, 마지막에 이 스크린에서 그분 성함을 뺐습니다.
아, 아, 갔는데. 아.
그래서 굉장히 이제 가슴 아픈, 네, 그런 일이
아.
아.
와, 이런 또 숨은 노력이 또 있네요.
있었는데, 네, 예, 국제회의를 하다 보면 이런 일이 사실 비일비재합니다. 네, 합니다.
아.
이번 행사를 어떻게 보면 참여하시면서 기대되는 부분이 있다면 어떤 것이 기대되실까요?
한국이 또 전 세계적으로 교육으로 일어선 나라. 예, 한국 전쟁을 겪었지만 우리가 교육의 힘으로 이만큼 컸다, 이만큼 이제 발전됐다라는 정말 모범적인 케이스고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네, 그런 케이스지만 저희도 고민이 많잖아요.
음. 네.
전 세계와 함께 우리가 좀 허심탄회하게 다 같이 좀 얘기하는 그런 교류의 자리가 좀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번 포럼에 경기도교육청에서 준비한 정말 좋은 전시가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런 거 보시면서 다양한 지역에서 오신 분들이 여러 얘기들 좀 나누시는 그런 자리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정말 뜻깊은 행사네요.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인터뷰를 이쯤 하고 저희가 퀴즈를 준비했습니다.
아, 그래, 무슨 퀴즈가 있나요?
<laughs>
유네스코에서 퀴즈라고 유퀴즈라고 하는데요. 응하실 거면 yes, 응하시지 않으실 거면 no라고 하시면 되겠, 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유퀴즈.
Yes.
유퀴즈!
어, yes.
<laughs> 그럼 퀴즈 나가겠습니다.
<laughs>
경기도 학생들은 학교 밖에서도 교과목 외에 해양체험, 미디어 실습, 로봇 제작 등 다양한 수업을 무료로 들을 수 있는데요. 경기도 교육청의 주요 정책 중 하나인 이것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추가 힌트로는 이 부스 중에 있습니다.
아,
아, 어, 혹시 유명한 연예인 이름이 들어갑니까?
네, 아,
아,
아, <laughs> 이렇게 또.
맞습니다. 역시 훌륭하시네.
자, 그럼 한번 정답을 외쳐볼까요?
정답은?
정답은?
경기 공유학교.
예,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와, 역시.
감사합니다.
아, 저희가 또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감사합니다. 어, 선물까지.
네,
네.
네. 네.
아이고, 네, 아, 감사합니다.
경기도교육청에 이제 마스코트 경수가 들어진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이천이십사 유네스코 교육의 미래 국제 포럼. 자, 성공적인 행사 마무리 잘 되라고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유네스코 교육의 미래 국제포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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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바쁘신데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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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이렇게 행사 엠씨를 한번 봐봤는데요.
네.
오늘 소감 어떠세요, 선생님?
오늘 같은 뜻깊은 행사에 엠씨를 볼 수 있어가지고 너무 영광스러운 자리였는데요. 교육의 미래를 위해서 모두가 함께 노력하고 있구나. 특히 경기, 경기도가 이렇게 노력하고 있구나. 이걸 많이 느끼게 되었어요. 그리고 앞으로 교육을 위해서 저도 교사로서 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 더 고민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선생님은 어떠세요?
아, 저는 이 행사를 성공적으로 이끌어가기 위해서 정말 수많은 선생님들, 경기도 교육청과 또 유네스코 한국위원회 분들이 드리는 노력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고요. 저도 경기도의 한 교사로서 제가 맡고 있는 업무에서 미래 교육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을 생각하는 계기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아, 선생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네, 오늘 마지막으로 문구 하나 외치고 마쳐보도록 할까요?
네. 하나, 둘, 셋, K-에듀 가자!
가자!
와, 가자!